어, 저렇게 하는 방법이 더블 플레이를 막아야 되고 깊은 내야 땅볼이 왔을 때 이 루에서 세이프 돼야 되거든요.
예. 박병호가 감아 돌린 타구입니다. 왼쪽에 큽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석점 홈런 박병호.
자, 홈런의 팀 삼성 라이온즈 일 회부터 박병호 선수의 삼 점 홈런이 터지면서 빅이닝을 완성하게 됩니다.
시즌 십오 호 홈런. 맞는 순간 확인할 필요가 없는 타구가 나왔습니다.
자, 물론 그 전에 만루 홈런을 쳤던 상황하고는 다르지만 일 회부터 박병호 선수가 저번 경기 전 시리즈에서 만루 홈런이 나왔었거든요. 그 경기를 마치 데자뷰 같네요.
예. 사실 어제 경기도 첫 타석 굉장히 잘 맞았잖아요. 센터 쪽에 거의 뭐 담장 가서 그때 이제 이주영 선수가 펜스에 기대면서 잡아냈던 타구였는데 확실히 최근 감은 박병호 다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허리턴에서 올라오는 특유의 박병호 선수가 좋아하는 볼이 지금 장타로 연결되고 있다는 점이 박병호 선수의 최근 타격 페이스를 알려주고 있습니다.
예, 이 승리를 위한 넉넉한 득점 지원을 일 회부터 해주고 있습니다. 박병호 선수의 스리런 홈런이 터졌습니다.
일단 박병호 선수는 트레이드가 되고 나서 물론 홈런이 많이 나오고 뭔가 경기에 자주 나오는 거 뭐 그 때문이겠죠.
예.
얼굴 표정이 굉장히 밝아졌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